안녕하세요. 숙박닥터 이성훈입니다. 오늘은 매물에 속지 않기 2편입니다. 이 1편에서는 이 숙박업소의 매출 구조와 그 매출 구조가 정말 맞는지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편에서 예고한 대로 매도인이 말하는 매출액이 실제로 맞는지 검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 중개업체 또는 매도인이 제공한 자료로 해당 숙소의 매출 구조를 검증했다면 이제는 매도인이 말한 매출이 사실인지를 검증할 건데요. 즉, 진짜 그 숫자가 맞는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매출 구조는 맞지만 그 금액을 올려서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검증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예시로 부동산 업체를 통해서 매물을 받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요즘에 이 작은 여관들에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 20객실 정도의 규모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는 매물들이 있다면 꼭 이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이 방법은 객실수가 100개든 200개든 300개가 되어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매물을 보러 가서 건물주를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들에게 자연스럽게 딱 네 가지 질문만 해보십시오. 첫 번째는, 사장님, 온라인 수수료 빼고 통장에 입금되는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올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평일 요금은 얼마 정도예요? 객실은 몇 개 정도 차나요? 세 번째는, 금요일 요금은 얼마예요? 객실은 몇 개 정도 찰까요? 그리고 네 번째는, 토요일 요금은요? 만실 되나요? 이렇게 전체 매출을 물어보고 평일, 금요일, 토요일에 객실료와 점유율을 물어봐야 합니다. 여기서 팁은 이 질문들을 하실 때는 매도인과 대화를 하면서 중간중간 자연스럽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뭔가 자리를 잡고 기다렸다는 듯이 한 번에 쫙 물어보면 이 매도인이 이 방어 심리가 생기면서 이 요금이나 점유율을 살짝 높여서 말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자연스럽게 건물 구경하면서 중간중간 물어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1층 구경하면서 전체 매출 물어보고 일반실 객실 보면서 여기는 평일 주말에 얼마예요? 어느 정도 차나요? 금요일도 토요일하고 비슷하게 차나요? 얼마나 차이나요? 이런 식으로 그냥 건물을 돌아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건물주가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집주인의 답변을 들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집주인의 답변이 보통 월에 3천만 원 매출 나와. 그리고 기본 객실은 평일에는 5만 원, 한 60% 정도 차. 토요일은 9만 원 해서 한 100% 꽉 채워. 금요일은 토요일보다 한 2만 원 싸서 한 7만 원으로 80% 정도 차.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특실들의 요금은 생략할게요. 왜냐하면 특실들은 객실 수도 적기 때문에 사실 전체 매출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정보를 다 얻었다면 이제 조용히 화장실을 다녀온다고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계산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해야 할까요? 제가 이제 그 계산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한 달은 1년 평균으로 잡았을 때 한 달 일수를 30.4일로 계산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객실을 판매할 수 일수입니다. 그리고 내가 판매할 수 있는 하루 물량은 20개고요. 그렇다면 한 달 동안 나에게 주어진 객실은 20개 곱하기 30.41, 총 608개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주중과 주말의 매출 구분으로 전체 매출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주중은 일요일부터 목요일, 일수는 22일, 판매 가능수는 22 곱하기 20 해서 330객실입니다. 점유율은 60%고요. 실제 판매수는 264객실입니다. 객실 요금은 5만 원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매출은 1,320만 원이 나옵니다. 금요일은 일수가 4.21입니다. 판매 가능수는 4.2 곱하기 20 해서 84객실을 내가 팔 수가 있고 한 80%를 팔았을 때 실제 판매 객실수는 67.2개입니다. 객실 요금은 7만 원이고 매출은 470만 원 정도 나옵니다. 토요일 일수는 4.21입니다. 판매 가능수는 4.2 곱하기 21 해서 84객실이고요. 만실을 채운다고 했을 때 실제 판매수는 84객실입니다. 이 객실을 9만 원으로 받았다고 했을 때 매출은 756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요일별로 정리를 해서 보면은 이 한 달 평균 점유율은 68%이면서 평균 객실료는 61,329원이 나옵니다. 또 전체 매출은 2,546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여기서 보통 숙박앱 수수료가 10에서 18% 다양하기 때문에 13% 정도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약 한 330만 원이 빠지고 제 통장에 입금이 됩니다. 그러면 실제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2,215만 원 정도입니다. 여러분, 집주인은 처음에 저한테 3,000 정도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따로 주중과 주말의 객실료와 점유율을 숫자로 받은 것으로 계산을 해보니 약 한 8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렇다는 것은 이 매도인의 말에 이 신빙성이 좀 떨어진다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더 검증이 필요한 상황인 것입니다. 이것은 매도인이 우리를 속이는 건지는 속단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매도인이 직접 운영하지 않았으면, 직원들로 운영을 해왔으면 자세히 몰라서 아니면 숫자를 잘못 얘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잘못 말한 거겠지? 라고 생각을 해야 할까요? 그러기에는 너무 찝찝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물에 속지 않는 방법으로 총 3편의 영상을 기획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마지막 세 번째 검증 방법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채널 구독을 아직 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도 나에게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닥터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